박세근의 한소네 교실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박세근의 한소네 교실입니다. 오늘은 워드 프로세서 기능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한소네를 키면 탐색기, 워드프로세서, 독서기, 이메일 등의 항목이 나타납니다. 스크롤을 하나씩 내릴 때마다 항목이 변경됩니다. 여기서 워드 프로세서를 선택한 다음 6점 오른쪽에 있는 엔터를 눌러 실행시킵니다. 점자 셀에 문서 시작이라는 메시지가 뜹니다. 이 상태는 글을 작성할 수 있는 기본 상태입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문서 작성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퍼킨스 형식의 타자기를 치면서 글을 작성합니다. 여기서 한글키와 영문키 입력 방식을 변환하고 싶을 때 영문에서 한글로 변환을 원할 때는 스페이스 키와 엔터키를 같이 눌러주고, 한글에서 영문으로 변환을 원할 때는 스페이스 키와 백스페이스 키를 눌러줍니다. 지금은 한글키 상태로 설정해 놓겠습니다. 스텝 3. 저장하기. 원하는 문장을 쓴 뒤 저장할 때는 스페이스 키와 영어 알파벳 Z, 그러니까 1356점을 같이 누릅니다. 그렇게 하면 셀에 저장 물음표 예 라는 표시가 뜨게 되는데, 저장을 원하면 엔터를 쳐줍니다. 이 단계에서 저장하지 않으려면 아래로 내려가는 스크롤 버튼을 눌러 아니요 메시지가 뜨게 합니다. 그 상태에서 엔터를 누르면 저장이 취소됩니다. 저장 다음 단계로 넘어가겠습니다. 저장 물음표 예 상태에서 엔터를 치면 새 이름으로 저장 물음표 메시지가 나옵니다. 그 상태에서 저장할 파일명을 입력합니다. 영문 파일명으로 설정을 원할 때는 영문키 변환키를 눌러주고, 한글로 입력할 때는 스페이스와 엔터키를 눌러 자유롭게 파일명을 설정합니다. 만약 파일명을 입력하지 않으면 새문서라는 파일명으로 저장됩니다. 탭키를 눌러 파일 형식을 설정할 수 있는데, 파일 형식에는 텍스트, 형식인 TXT와 RTF, 한손의 고유 형식인 HPF와 HBL, 그리고 아래 한글에서 쓸 수 있는 HWP, 점자 형식인 BRL과 BRF 이런 것들이 있는데 BRF는 파일 형식이 아예 정해져 있기 때문에 나중에 수정하기 힘든 단점이 있기 때문에 BRL을 주로 씁니다. 그리고 MS 워드에서 쓸 수 있는 DOC 형식이 있습니다. 스크롤을 내려 원하는 파일 형식을 선택 후 탭키를 누르고 확인 메시지가 나타났을 때 엔터를 치면 플래시 디스크 안의 Work 폴더에 자동 저장됩니다. 지금 이 저장 폴더는 U2 기준입니다. 이 단계에서 저장을 취소하려면 확인 메시지가 나타났을 때 탭키를 누르면 취소가 나오게 됩니다. 여기서 엔터를 치면 저장이 취소됩니다. 취소 메뉴가 나온 상태에서 탭키를 누르면 저장할 위치를 선택하는 폴더 목록이 나옵니다. 이곳에서 원하는 폴더로 스크롤로 이동하여 엔터를 치면 폴더 안으로 진입할 수 있고, 그 상태에서 탭키를 누르면 앞서 설정했던 파일명과 파일 형식이 뜨고 엔터를 눌러 저장합니다. 여기서 끝나면 섭섭하죠? 오늘의 문제 나갑니다. 정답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이제 여러분은 한소네로 문서 작성도 하실 수 있습니다. 박세근의 한소네 교실 딱 5분만 함께하면 이제 한손에는 더 이상 어렵지 않습니다. 구독, 좋아요 잊지 마시고요. 다음 시간에 만나요. 박세근이었습니다.